안녕하세요. 자전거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전거 매장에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자전거를 좋아하는 자덕들이 막상 자전거 샵을 차리면 왜 후회하게 되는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전거를 좋아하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상상해 보셨을 것 같아요. 지겨운 회사 때려치고 자전거 샵 차리면 얼마나 좋을까? 좋아하는 취미를 일로 삼으면 매일매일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자전거 샵 창업을 고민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냉혹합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기 진입장벽이 상상 이상으로 높습니다. 우선 위치 선정부터가 큰 난관인데요. 자전거 매장은 기본적으로 일 층이어야 하는데 이 층이나 지하는 자전거 출입이 매우 불편하기 때문에 사실상 선택지가 될 수 없죠. 거기다 어느 정도 유동 인구가 있는 상권이어야 하다 보니 월세도 장난이 아닙니다. 서울 기준으로 보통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는 아무리 못해도 이백만 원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인테리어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요. 진열대와 정비 공간 그리고 피팅 공간들을 고려하면 최소 삼십 평 이상은 있어야 하거든요. 평당 백오십만 원만 잡아도 인테리어비는 사천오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큰 비용이 바로 초도 물량입니다. 보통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억 원 이상 들어가는데요. 자전거는 사이즈별, 색상별로 구비해야 하고 기본적인 부품들도 다양하게 갖춰야 하거든요. 예를 들어 로드 자전거 한 모델만 해도 사이즈가 보통 네다섯 개씩 있고 색상도 두세 가지는 기본이에요. 거기다 요즘은 가성비 모델부터 프리미엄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춰야 자전거 샵으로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기에 헬멧과 의류, 액세서리까지 더하면 솔직히 일, 이억으로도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절에 따른 성수기, 비수기 때문에 수익이 매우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봄, 가을 성수기 때는 정말 미친 듯이 바쁜데요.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여덟 시, 심지어 퇴근 후 남은 자전거 정비까지 해야 해서 하루 열여섯 시간 일해도 시간이 부족할 정도죠. 주말엔 이게 더 심해서 식사할 시간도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비수기예요. 장마철이나 한겨울에는 손님이 확 줄어들어서 월세도 못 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겨울이 길어지면 삼, 사 개월은 적자로 버텨야 합니다. 게다가 비수기라고 매장을 닫을 수도 없고 직원을 내보낼 수도 없으니 고정비는 계속 나가는 거죠. 세 번째는 재고 관리가 아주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재고가 많이 쌓여도 문제고 부족해도 문제인데요. 특히 자전거 업계는 트렌드 변화가 정말 빠른 편인데 작년에 잘 팔리던 게 올해는 전혀 안 팔리기도 합니다. 특히 고가 자전거는 한 대 잘못 들여놓으면 정말 골치 아파질 수가 있는데요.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자전거가 재고로 쌓이면 그 돈이 그대로 묶이는 거니까요. 반대로 인기 있는 상품이 재고가 없으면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인데요. 요즘 손님들은 기다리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다른 매장에 있다라는 말만 들어도 바로 다른 곳으로 가버리시죠. 게다가 자전거 값은 매년 오르는데 마진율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요. 요즘 온라인에서는 마진이 거의 없이 팔지만 매장에선 그 가격 절대 못 맞춥니다. 매장은 월세, 인건비, 관리비 등 고정비가 있다 보니 최소 남겨야 되는 마진이 있어야 겨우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손님들이 이런 현실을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인터넷보다 비싸다는 말씀만 하시지 자전거 가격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지 이해를 잘 못하시죠. 물론 가게 사정을 모르는 손님 입장에서는 이런 행동이 당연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에이에스와 정비, 고객의 클레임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자전거 매장의 수입원 중 하나가 바로 정비인데 이게 또 또 가장 큰 스트레스의 원인이기도 해요. 특히 우리나라는 공인비에 대한 인식이 처참하기 때문에 몇몇 손님들은 다른 곳은 공짜로 해주던데, 아 이거 간단한 것 같은데 왜 돈을 받으세요? 이런 말을 수도 없이 들을 수도 있어요. 거기다 에이에스 맡긴 자전거 보관 문제도 있는데요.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못할 경우 수리기간이 길면 일주일까지도 걸리는데 그동안 보관할 공간이 없으면 정말 난감해집니다. 요즘 자전거는 전자식 변속기까지 나오면서 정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단순히 기계식 부품만 다루던 시절과 달리 이제는 전자기기를 다루는 수준의 지식도 필요합니다. 배터리 관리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케이블 배선 등 새로운 기술은 계속 나오는데 이걸 따라가는 것도 정말 쉽지 않죠. 관련 교육을 받으러 다녀야 하는데 그 시간에 매장은 또 누가 봐야 하나, 이런 고민이 끊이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로 전문 메카닉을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실력 있는 메카닉을 구하기가 정말 어렵고 구했다고 하더라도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요. 자전거 정비와 판매는 전문성이 필요한 일인데 급여는 일반 서비스직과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결국 대부분의 일은 사장이 도맡아 하게 되는데 이러다 보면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어집니다. 특히 성수기에는 정비도 해야 하고 매장 관리도 해야 하고 영업도 해야 해서 정말 죽을 맛입니다. 여섯 번째는 제품 불량에 대한 책임 문제입니다. 제품의 초기 불량이 발생해도 일부 수입사나 본사는 매장 책임으로 떠넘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에이에스 기간이어도 배송비나 공인비는 매장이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고객과 본사 사이에서 매장이 책임을 다 떠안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쌓이다 보면 수익성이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요즘 손님들의 성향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모든 정보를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오시다 보니 가끔은 난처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하던데, 아, 해외 직구는 훨씬 싸던데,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매장에서 다 대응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해외 직구는 정말 큰 고민거리입니다. 본사 정품이 아닌 물건을 수리해달라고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걸 해드리자니 위험 부담도 있고 그렇다고 안 해드리자니 또 그것대로 문제고, 여기에 최근에는 국내 자전거 시장 자체가 포화 상태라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한정된 수요를 놓고 경쟁이 점점 심해지다 보니 수익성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매장들이 부가 수익을 찾아 카페를 같이 운영하거나 정비학원을 열거나 아니면 피팅 서비스 같은 걸 시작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도 결국 추가 비용과 노동이 필요한 일이라 쉽게 시작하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문제는 취미로 시작했던 자전거가 더 이상 취미가 아닌 고된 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매일 자전거를 만지다 보면 정작 본인은 자전거를 탈 시간이 없는데요. 휴일에도 매장을 운영해야 하니 동호회 활동도 못하게 되고, 처음에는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니 얼마나 좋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전거 타는 즐거움은 사라지고 일만 남게 된다는 거죠. 게다가 자전거 매장 일은 정말 체력과의 싸움인데요. 무거운 자전거를 하루 종일 들었다 놨다 하고 서서 정비하고 고객 응대를 하고 창고 정리도 해야 하고 생각보다 육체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계속 따라다니죠. 예전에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하면 좋아하는 마음도 함께 사라진다고. 자전거 매장에서 일하면서 이 말씀이 얼마나 와닿았는지 모릅니다. 물론 잘 운영되는 매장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곳은 대부분 탄탄한 자본력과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처음부터 사업적인 마인드로 시작한 경우가 많죠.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들 때문에 많은 자덕분들이 매장 운영의 꿈을 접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자본과 실력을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시작하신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앞맛만 보고 시작하시면 정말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전거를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는 자전거 매장 운영에 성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치밀한 경영 계획과 충분한 자본금, 그리고 체계적인 운영 노하우가 꼭 필요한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걸 있는 그대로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과 자산이 걸린 일이니깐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자전거 매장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부디 현실적인 고민 충분히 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처음부터 매장을 차리기보다는 먼저 자전거 매장에서 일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현장 실제 모습을 직접 경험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혹시 자전거 매장에 대한 경험이나 생각이 있으신가요? 혹시 실제 매장을 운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댓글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